게임을 시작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슨 일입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할 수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무슨 일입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공격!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기꺼이 하겠습니다.
어딜 괴롭혀줄까?
알겠습니다. 공격! 전투 태세로. 알겠습니다. 공격!
으아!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싹 다 찔러줄게.
무슨 일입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기꺼이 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일하자, 일.
기지가 완성됐습니다.
어디서 금 냄새가 나지 않아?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
가스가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하자, 일.
어딜 괴롭혀줄까? <laughs> 공격하자!
무슨 일 입죠? 할 수 있습니다.
어디서 금 냄새가 나지 않아? <laughs> 공격하자!
네? 기꺼이 하겠습니다.
어딜 괴롭혀줄까? 싹 다 찔러줄게. <laughs> 공격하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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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
무슨 일 입죠?
누구부터 죽여줄까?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 <laughs> 공격하자!
누구부터 죽여줄까?
기지가 완성됐습니다.
네, 기꺼이 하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광석이 부족합니다.
나의 토끼가 피를 원한다.
어디서 금 냄새가 나지 않아? <laughs> 공격하자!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 <laughs> 공격하자! 싹 다 찔러줄게.
광석이 부족합니다. 광석이 부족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야!
엔진 이상무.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이동 개시.
이동 개시. 대포 맛 좀 봐라. 하하!
광석이 부족합니다. 광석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일하자, 일.
목표 설정. 대포 맛 좀 봐라. 하하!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목표 설정. 엔진 이상무. 어디로 갈까요? 목표 설정.
광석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대포 맛 좀 봐라. 하하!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이동 개시. 대포 맛 좀 봐라. 하하! 목표 설정. 대포 맛 좀 봐라. 하하! 이동 개시. 대포 맛 좀 봐라. 하하!
광석이 부족합니다. 광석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나의 토끼가 피를 원한다. 나의 토끼가 피를 원한다.
광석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광석이 부족합니다.
엔진 이상무. 어디로 갈까요? 이동 개시. 대포 맛 좀 봐라. 하하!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이동 개시. 대포 맛 좀 봐라. 하하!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목표 설정. 엔진 이상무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목표 설정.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설정.